DISS디스텍에서 개발한 신개념 구백 메가 디지털 양방향 독립된 칠십이 채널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동 페어링 후 사용하는 본 제품은 교실 무선 청정 대역인 구백 메가헤르츠 대역을 디지털 양방향 칠십이 채널을 사용하여 백 퍼센트 끊김 및 혼선이 없습니다. 양방향은 디지털 기술로 송신기와 수신부 고유 아이디로 페어링 시 그 어떠한 주파수도 받아들이지 않는 기술입니다. 요즘 교실 무선 환경은 이 점 사 기가, 오 점 팔 기가 교실 랜이 설치되어 있고 전자칠판의 오피에스 무선 랜, 태블릿 피씨 충전의 와이파이, 교실 용적률 대비 포화 상태입니다. 전파 간 충돌로 데이터 속도가 느려져서 별도의 보조 이 점 사 기가 무선 랜을 설치하는 추세입니다. Neckband 타입으로서 마이크에 고장이 없는 유연한 제품으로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는 무제한으로 설계가 되어 양손이 자유로우며 말의 화각이 이쪽 방향으로 얘기해도 반대 방향으로 얘기를 하고 마이크의 소리가 잘 들어가는 무지향 마이크로 설계가 되어 양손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볼륨 조절이 가능하고 전원 일시정지 및 세 시간 충전해서 열 시간 연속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이크의 전원을 킨 다음에 수신부 창만 방향을 맞추면 바로 아이알 적외선 방식으로 쉽게 페어링하는 제품입니다. 마이크에 데이터가 들어가면 음원이 일시 정지하고 제가 마이크를 쓰지 않으면 편리한 복습 기능이 있으며 수업 중 개별 지도 시 마이크 일시 정지 기능도 있습니다. 송신기는 가볍고 착용감이 좋은 목걸이형 핸디 삼 종이 있고 양손이 자유로운 넥타이 마이크 일 종이 있습니다.
핸디형 삼 종은 그립감이 뛰어나고 고급 실리콘 커버가 무상으로 제공되며 컬러 오 종에서 선생님 개성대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제품 사양은 홈페이지 자료실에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